띵띵띵 띠링띵띵 띠링띵띵띵띵.
아, 갑자기 워터파크 가고 싶다. 어? 나 워터파크 한 번도 안 가봐서.
나도 안 가봤는데 뚜식이 너 가봤나?
나 가봤지. 아, 워터파크 가서 미끄럼틀 타고 싶다.
그럼 이번 주에 우리 별장 갈래?
헐, 설마 봉대 너 별장에 워터파크도 있어?
어, 있어.
리얼리? 진짜 전봉대 별장에 워터파크가 있다고?
어, 진짜야.
봉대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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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그럼 이틀 뒤 토요일에 가자.
이틀 후,
와, 진짜 언제 와도 웅장하다.
얘들아, 같이 왔어야 하는데 미안해.
Hi 봉대.
어제 가족 모임이 있어서 먼저 왔어.
별장에서 가족 모임 대박 부럽다.
<laughs> 덥지? 얼른 들어가자. 열려라 참깨!
슉.
오늘도 지하철 타?
아니, 지금 워터파크 쪽은 지하철 개통 준비 중이라 택시 타고 가야 돼.
뭐? 지하철을 또 개통한다고? 대박!
아니, 아직도 신기하다. 무슨 별장 안에 지하철이 다니고 택시가 다녀.
그러니까.
어, 저기 택시 온다. 택시! 택시!
잠시 후,
뭐야? What?
뭐니?
뭐가?
아니 왜 사람이 한 명도 없어?
설마 우리만 이용하는 거니?
어, 맞아.
헐, 대박 대박. 와, 진짜 다이아수저 클래스 개인용 워터파크 이게 말이 돼?
아니, 여기 원래 직원분들도 사용하셔.
원래는? 그럼 오늘은?
오늘 내가 여기 친구들이랑 사용한다고 말하니까 직원분들이 편하게 이용하라고 안 오시는 것 같아.
그렇다고 이 넓은 워터파크에 우리끼리만 있어도 돼?
아, 더 오실 거야.
누가 오나이?
어, 저기 오신다.
아니 이분들은 다 뭐...
안전요원분들이셔. 우리끼리 노니까 엄마가 걱정되셨나봐.
Oh my god.
잠시 후,
야, 여기가 천국이다 천국. 와우, 힐링 치유.
봉대야, 내가 너랑 친구해도 되는 거 맞아?
아이, 그런 소리 하지 마. 난 니들이 최고로 좋아.
봉대야, 난 다시 태어나면 전봉대로 태어날 거야.
나도 나도.
나도.
에이, 왜 그래?
아니 진짜 이게 말이 되냐고. 무슨 별장에 워터파크가 있냐고.
그것도 말도 안 되는 크기로.
애들아, 근데 미끄럼틀은 언제 탈 거야? 맞아, 지금 타자. Oh yeah.
잠시 후,
우리 미끄럼틀만 스무 번 탔어. 진짜 나 오늘 너무 재미있어. 신나 신나. 워터파크 가면 저 미끄럼틀 타려고 두 시간을 기다린 적도 있었는데 진짜 대박이다.
에, 에.
아니, 동만아 왜 울어?
너무 행복했소리. 고맙다 봉대야.
뭐야, 오버하지 마.
사실 방금 미끄럼틀 타다가 코에 물이 들어갔다. 미끄럼틀 타는 요령 좀 알려주라.
그럼 그렇지.
애들아, 나 여기 사진 좀 찍어주라.
책은 또 어디서 났대?
내가 찍어줄게.
체크.
Oh yeah, 뚜스타그램에 올려야지.
마이클, 나도 이따가 찍어주라.
알겠어 알겠어. 아, 근데 물놀이 했더니 허기진다.
애들아, 잘 놀고 있어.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Hi 봉대맘.
엄마 오셨어요?
너무 재밌게 놀고 있어요.
그래 그래, 배는 고프지 않고.
안 그래도 배고프다고 이야기하고 있었어요.
잘 됐네. 딱 준비하라고 했었는데 일로 와봐.
아니 봉대 어머니, 무슨 고기를 이렇게 많이 구워요?
어, 종류별로 먹으라고.
네?
저쪽부터 오리고기, 돼지고기, 닭고기, 말고기, 그리고 바로 앞은 뚜식이 좋아하는 소고기.
헐, 봉대 어머니, 이 소고기 혹시...
어, 맞아. 나인뿔 한우야.
아, 진짜 감동. 봉대 어머니, 저는 요즘 후회되는 게 한 가지가 있어요.
어, 뭔데?
여자로 태어날걸. 그럼 봉대랑 결혼해서 어머니를 시어머니로 섬길 수 있었을 텐데.
어, 어, 정말 뚜식이 넉살은. 많이 먹어들. 아줌마는 볼일이 있어서 이따 다시 올게.
네, 어머니.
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을 모시게 된 셰프 니콜라스 사이다스 환타스 밀키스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먼저 소고기부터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와, 대박. 고맙습니다.
와, 그냥 입에서 없어져 버리는구만.
와, 진짜 이거 뭐야? 봉대야, 이 나인뿌라누는 매일 먹어도 안 질리지?
아, 미안한데 난 솔직히 질려. 매일 먹으니까.
이게 질린다고? 난 이것만 먹고 살 수 있어. 진짜 맛이 환상이다. 나인뿌라는 최고.
한 시간 후.
진짜 배가 터질 것 같다.
오늘 내 위장이 나한테 말을 거는 것 같아.
What?
웬일로 이런 맛있는 걸 먹냐고. 고맙다고.
아, 진짜 워터파크 가려면 입장료도 엄청 비싼데 친구 하나 잘 둬서 무료로 수영장 이용하고 최고급 바베큐까지 먹다니 고맙다 봉대야.
에이, 뭘.
그러니까 뭐 티켓값 내야 하는 거 아니야? 음, 돈이라도 좀 내야 하나? 진짜 그냥 가기 미안하네.
어, 아마 너희 그냥 못 갈걸? 우리 엄마가 그냥 안 보낼 거야.
아, 그렇지. 설거지부터 하면 되나? 슉. 자, 다 먹었지. 가족들이랑 먹으라고 고기랑 과일이랑 열 박스씩 챙겼어. 가지고 가.
네? 열 박스요?
어, 너희한테 고기 냄새 날 텐데 빈손으로 보낼 수가 있어야지. 아니, 정말입니까? 그럼. 그런데 미안하지만 집에 갈 때는 모두 각자 가야 해.
What? 왜요?
고기 박스가 커서 각자 기사님 한 분씩 매칭해 줄 테니까 편하게들 가.
헐.
헐.
엄마! 엄마! 그날 나는 처음으로 금의환향이라는 말의 뜻을 몸소 느낄 수 있었다.
컷.
이쪽까지 봐주세요.